안녕하세요, 공구특별시입니다. 오늘은 이엑스파워에서 나온 하이스 드릴과 이엑스파워의 코발트 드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엑스파워의 하이스 드릴과 이엑스파워의 코발트 드릴은 드릴 타입과 임팩 드라이버 타입 모두에 사용이 가능한 육각 팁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이스 드릴의 틴 코팅과 코발트 드릴의 멀티 코팅은 열에 의해서 드릴날이 무뎌지는 것을 줄여줍니다. 드릴날은 두 날이 아닌 세 날로 만들어져서 작업할 때 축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작업 속도를 높여주는데요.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테스트는 하이스 드릴과 코발트 드릴 각각 진행을 했고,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 탁상 드릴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하이스 드릴은 이 티 각파이프로, 코발트 드릴은 육 티 스템판으로 진행했습니다. 드릴은 육 티 스템판으로 진행했습니다. 지금까지 하이스 드릴과 코발트 드릴을 보여드렸는데요. 좋은 제품이니만큼 직접 사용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공구특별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